네. 운영위원회 상황을 다 지켜보셨을 겁니다. 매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운영위원회에 참여하고 계신 여러 의원님들의 의견을 존중하고요. 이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로서 잠깐 원내대표로서 좀 전에 전체 의원총회의 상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의장님께서 모두 발언 말씀이 계셨고 또 하나는 운영위원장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 김경학 의원님의 말씀도 계셨습니다. 여러 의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한 결과 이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해서 더불어민주당의 당론으로 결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지금 저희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에서 전체 권리당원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물론 온라인입니다만 거기에서도 압도적으로 찬성과 반대를 떠나서 한 76%로 지금 공식 집계는 안 돼 있습니다만 76% 이상의 당원들께서 공론화를 해야 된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 뜻을 받들어서 지금 의회에서 논의 중인 도의회가 직접 나서서 도민공론화를 하는 안에 대해서 적극 추진하기로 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주십시오.
원포인트 임시 원포인트 관련해서 정확히 일정이
그 부분과 관련해 깊숙이 논의를 좀 했습니다. 논의를 했고 지금 사안의 중대성 때문에 아직도 결정되진 않았습니다만 오늘로서 377회 임시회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마무리되고 있어서 긴급하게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서라도 처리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사안의 시급성 때문에 그런 논의들도 있고 또한 여러 의원님들이 또 기 잡혀 있는 여러 일정들이 있습니다. 의장님도 일정이 계시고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종합해서 결정하고 또한 이 사안의 중대성이 어디까지 미칠 것인가. 이미 11월 15일 저희 378회 의회 임시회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거기와도 좀 연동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포인트를 할지 15일부터 시작되는 정례회 때 처리할지에 대해서는 결정을 아직.
네네네. 네. 그와 관련돼서는 운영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경학 의원께서 15일 날은 반드시 심사하겠다는 취지가 아니라 처리하겠다. 심사 기일을 지정해도 좋다. 그런 말씀도 계셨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신중하게 좀 결정을 해볼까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오늘 중에는 혹시 결정이 되는 겁니까?
네네, 그렇죠. 오늘 중에는 지금 본회의가 예정된 시간이 다 돼가고 있고 지금 우리 대표단들이 지금 신중하게 지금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중에는 결정될 것 같습니다.
본회의장에서 의원님들께 알려드립니다.
아까 그리고 권리당원 76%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회의 시작 3분
네네.
전체 권리당원은 몇 명이고 그중에 응답에 참여한 사람 몇
전입니다. 의원님들께서는
그
명인지
본회의장으로 퇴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분은 아마 도당에서 공식적인 발표가 있을 겁니다.
오늘 중에.
네, 아마 조만간 발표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본회의장에서.